시월 십오일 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신약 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렘넌트가 알아야 할 누림 캠프와 유일성입니다. 렘넌트가 오직 그 유일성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렘넌트 그리고 우리에게는 세 가지가 상관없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일어나는 모든 사건입니다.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 아무 상관이 없어야 합니다. 그것은 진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은 우리에게 수단으로 주신 것이지 목적으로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들이 노예로 팔고 노예로 팔려간 그 속에서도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갔지만 절대 낙심하거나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 신세가 되었지만 나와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이후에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집을 떠나 언약궤 옆에서 자랐습니다. 다윗은 늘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둘 모두가 외로움 속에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이 전혀 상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응답마저도 상관없어야 합니다. 그 전에 응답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져야만 그것이 혹시 응답은 아닙니까? 그것을 응답으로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이 무응답이다, 마침표를 찍고 결론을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십 년, 이십 년 그 이상의 시간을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단 하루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더라도 올바른 신앙의 내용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신앙생활입니다. 틀린 응답을 따라서 내가 신앙생활을 십 년 했다, 이십 년을 했다, 그것이 아닙니다. 종교생활에 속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와 복음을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나의 신앙, 지금 나의 신앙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사건, 응답, 무응답, 그 속에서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하나님이 우리와, 하나님이 모든 것 속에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with 임마누엘, oneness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일성의 그 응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영적인 힘입니다. 이 속에서 나의 인생의 이유, 나의 오늘, 나의 지금의 이유가 바로 이 속에 사명으로 깨달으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그 오직이 발견되어집니다. 강단에서도 늘 말하지만 우리의 축복은, 하나님의 그 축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그 반대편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반대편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응답은 내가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곳에 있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곳, 버려진 곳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길을 알지도 못하고 그 길을 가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오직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오직을 누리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 그 자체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절대 그 시간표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내가 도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지금 내게 말씀하시고 원하시는 그것이 무엇인지 보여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속에서 그 길을 따라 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에 따라 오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 유일성의 응답이 바로 영순위입니다. 이 응답을 받아버리면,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이 응답을 받아버리면 싸우지 않고 경쟁할 필요 없이 증인으로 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의 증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 일에, 만남 속에, 모든 것 속에 함께 하시는 그 증인입니다. 성령의 능력과 현장의 전도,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늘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리는 캠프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지금의 문제와 갈등과 위기, 이것은 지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계획을 절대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지 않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발판이 되어집니다. 먼저 우리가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오늘을 가지고 미래를 내다보고 그 미래에 준비되어진 것, 예비되어진 것, 그 미래를 앞당겨서 나의 오늘, 지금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미래 복음 운동의 증인이 되어지는 오늘 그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속에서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누리는 시간, 영적으로 대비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수능을 앞두고 있는 이위준, 이시은, 신한이 렘넌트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충만한 시간이 되어져서 그들의 인생을 통하여서 미래의 복음운동 그 시대 속에 증인으로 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